느낌 so good.
아니, 표정이 아닌데 지금.
아니, 졸려서 그래요. 아니, 근데 기분 좋아요.
저는 안무가 바뀌어서 조금 불안하긴 해요.
거의 다 바뀌었기 때문에 조금만 정신을 놓으면
망.
상황이 날 수도 있는 상황.
너너해. 일단 불안해. 아니, 되겠지. 어떻게든.
머리 해야 되는 사람.
나요.
하세요.
안녕. 나 연습하러 갈 거예요.
어, 엘리 언니, 나 이것도 해줘. 아, 언니 진짜 이렇게 돼 내가.
Hello. 이 년 만이라 예전에는 이제 드라이 리허설 할 때 Moves Like Jagger라는 노래가 계속 나왔어요. 근데 또 너무 오랜만에 오니까 그 노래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가 진짜 너무 오랜만이긴 하구나라는 생각도 하면서 다시 방송 나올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진짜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드라이 리허설 할 때도 저희가 어제 바로 안무가 바뀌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 틀릴까봐 전전긍긍하면서도 너무 재밌어가지고 본방 때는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에 한번 들어봐.
왜? 왜요? <laughs> 웃김? <laughs> 저의 의상 포인트는 타이이고요. 언니의 의상 포인트는 멜빵이죠. 뭐 이런 거 있었는데 옛날에 멜빵으로 막. 아니 뭐 이런 거 아니야. 하지 마. 음.
엄청 맛있다. 음, 맛있다. 왜 자꾸 민망하게 계속 찍으지?
나 아까 오빠 무슨 상황
왜, 왜요? Um, so good! Long time no see. Yes.
진짜 너무 오랜만이라는 생각이 들고 너무 쟁쟁한 가수분들이 많으셔서 우리도 무대에서 좀 잘 해봐야겠다, 열심히 해서 연습한 걸 좀 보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근데 안무가 다 바뀌어서 그게 좀 걱정이에요. 저희 포인트 안무 막 위 아래 이거랑 골반 하는 거랑 다 바뀌어서 잘 했으면 좋겠어요. 이 사람 걱정된다?
접니다.
<laughs> 아, 혜린 양이 나왔는데?
접니다. 제 안무를 좀 못 외워요.
살짝 살짝 걱정되는데 뭐 틀려도 괜찮아요. 근데 이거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누가 틀릴지 모르는 거야.
가야 된다고?
오빠 오빠 오빠.
Such a monster. Hey, hey baby boy, hey baby boy.
아, 이게 춤이었으면 좋겠다.
Hey baby boy.
오늘 새로 산 립스틱.
이거 맛있네.
너무 더워. 감사합니다.
파이팅.
안녕, 바이바이. 알겠습니다.
왜요 언니? 왜요?
어, 안녕하세요.
왜요? 실장님이셔.
아, 실장님이셨어?
안녕하세요.
우리 회사 직원 실장님 몰라, 몰라봤네.
너무 더워.
이거 오늘 컨셉은 캐리비안의 해적 잭 스패로우.
떨어져
오늘 컨셉은 그렇다고 합니다. 그죠?
떨어져. 요 팔에 요 흔들림.
And 여기 여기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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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링 셔링.
몇 포인트? 팔에 흔들림. 떨어져.
현아 일로 와봐.
박훈련병. 저는 안, 안일병입니다.
전 훈련병이에요.
박훈련병, 서이병, 안일병, 안상병, 허병정. 아, 내가 이때 웃는구나. 야, 물어보시잖아.
<laughs> 쏘리.
어, 어땠냐고요? 음. <laughs> 일단 난 그냥 진짜 재밌었어. 우리끼리 너무 재밌었어.
저는 뭔가 어, 좋았어요. 근데 진짜로 막 엄청 오랜만이어서 엄청 긴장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긴장되는 느낌보단 되게 막 들뜨고 막 신나고 이런 느낌? 그래서 좀 재밌게 잘한 것 같아요. 저희끼리 막 으쌰으쌰해서 하고. 그리고 진짜 좋은 소식이 있어요. 저희가 첫 방 때부터 오늘 이제 첫 주 마지막 방송이잖아요, 인기가요가. 오늘 팬분 몇 분 오셨는지 아세요? 서른여덟 분. 하루하루가 다르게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어요.
어떡해.
많이 와주시고 있다고요.
예.
따라단딴 따라단.
따라따라따라따라.
네, 어쨌든
와우. 아, 진짜.
기분 좋죠?
근데 우리가 이번 처음에 이제 위아래를 하면서 우리끼리 세웠던 목표가 와, 이번 무대 진짜 즐겁게 즐기면서 해보자 였는데 아직 뭐 첫 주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계획대로 잘 즐기고 있어서 난 그냥 무대가 너무 재밌고 무대 밖에서 대기할 때도 우리끼리 너무 재밌고.
응. 그냥 어, 뭐라 해야 될까? 그 저희 팬분들 또 그러니까 이제 방송에서 저희 응원해주시는 목소리를 들으시고 다른 분들이 너네 팬분들 되게 많이 오셨나 보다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저희 뮤직뱅크 끝나고 팬미팅 한 거 기억나죠? 미니 팬미팅. 그래도 몇 분 오셨죠?
여, 여섯 분.
근데 전 진짜 뿌듯했어요. 뭔가 자랑스럽고 어, 일당백 진짜 자랑스러웠어.
와, 진짜 일당 백. 나는 솔직히 너무 고마워. 진짜 집에 가서도 이제 모니터 할 때 들리잖아요, 팬분들 소리가.
그죠?
근데 얼마나 고, 막 소리 소리를 질렀겠어요, 힘들게.
네. 우리 간다.
근데 하여튼 Thank you.
빠빠이. 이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것이 그 어마어마하고 아주 엄청난 인기가요표 음, 샌드위치. 빠밤. <laughs> 이거 엄청 맛있어요. 저희 맨날 인기가요 올 때마다 이걸 항상 먹었거든요. 이게 샐러드가 안에 이제 들어가 있고 빵을 넣고 빵과 빵 사이에 이제 잼을 또 바르고 딸기잼. 그러고 나서 이제 계란과 음, 제 생각에는 뭐 감자인가 이거 아무튼 뭐 이런 <laughs> 그런 거를 이제 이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다 속을 채운 거예요.
정화, 네 발밑에 뭐야?
<laughs> 벌레인 줄 알았네. 어쨌든 아. 그래서 엄청 맛있어요. 드시고 싶으시죠?
누구 건데?
공약 같은 거 할까?
모르지? 왜 안 나오는 거 같지?
아,
언니 드라이 샴푸 없어요?
우리가 이엑스아이디가 일 위 후보에 오르면 저희 팬분들, 공방에 와주신 팬분들에게 인기가요 샌드위치를 쏘겠습니다. 예! 빠빠빠빠. 아니요, 매니저 오빠요. <laughs> 인기가요 표 샌드위치를 팬분들한테 돌리는 거야. 공방에 오신 분들한테. 어때? 어, 좋지?
정화가 말했으니까 정화가 사야지.
편집해. <laughs> 아니.
저희가 다 돈 모아서 할 거예요. 그죠, 여러분?
아, 정화 씨가 공약 세우는 거니까 정화 씨가 쏘는 거야?
아니, 우리 이름으로 걸, 걸었어, 나는.
아, 정화 씨가?
아니.
박정아 씨 이름으로 쏜답니다.
오!
잘 먹겠습니다.
아니, 이엑스아이디로 했다고.
전 다른 공약 할 건데요.
뭐야?
다른 거요. 그거 말고.
뭔데요? 궁금해요.
저의 공약은 정화가 샌드위치를 쏘는 겁니다.
<laughs> 뭐야?
정화가 샌드위치를 쏘도록 만들겠습니다.
나쁜 언니.
나쁜 언니? 너 팬들한테 그렇게 사는 게 아까워?
아니!
그렇게 사드리는 게 아까워?
아니! 그런 뜻이 아니잖아.
아, 나 진짜 사람들 잘 놀리는 거야.
남자, 남자, 초딩 남자애 같아요.
초딩?
초딩!
그래?
아니, 너무 맛있어.
막 먹어 이제.
쏘리.
아직, 아직도 좀 실감 안 나는데 팬분들 응원 소리 엄청 커서 좋아요. 너무 좋아. 그리고 인기가요가 바로 옆에 아직도 팬들 있, 있죠?
어, 그죠.
완전 응원 소리 크게 들어가니까 옆에 있으면은 제일 좋아서 오늘 좀 신날 것 같아.
언니 오늘 팬분들 몇 명 오셨는지 알아? 서른여덟 명. 서른여덟 명. 저는 서른한 명 일단 들어가요.
That's yes, yes.
서른여덟 분 오셨다고? 대박.
감사합니다.
아, 일 년 같았어요.
나 여기 드라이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어, 뭐라 해야 되지?
갈라질 것 같아.
아, 진짜 일주일이 어떻게 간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냈지?
어떻게 하긴 뭘 어떻게 가 이러면서 같이.
저번 주 일요일에 저희가 쇼케이스 하고 그리고 월요일에 뭐 했지? 이게 약간 개념이 없어졌어요. 하루하루 맨날 새벽에 일어나고 요새 계속 막 세 시간 자고 두 시간 자고 막 이렇게 일어나서 오니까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겠네? 그러다 보니까 일요일이 됐어요. 근데 아마 다음 주에도 쉬는 날은 없다고 들었어요. 컨디션은 오늘 컨디션? 육? 십에서 육 정도? 계속 잠이, 잠이 계속 안 깨요.
안녕하세요. 왜 때려와요?
안녕하세요.
이거 왜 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줌하지 마. 줌하지 마.
아니 아니 지금 줌 약간 돼 있는 것 같아. 아닌가? 아.
어, 줌 좀 돼 있는 것 같은데?
그래요? 아.
언니, 솔지 언니, 나 거울 좀 주라.
시야!
어, 허솔지에게 엘리란?
허솔지에게 엘리란 트윈룩? <laughs> 트윈룩.
알겠, 알겠습니다.
샌드위치 같은 존재.
Yes.
아넬리에게 허솔지란?
<laughs> 어?
진짜 춥나 봐요.
<laughs> 뭐라고요?
춤 나온다고요?
아,
어. <laughs>
매체 급생의 매직 같은 존재인가요?
매직. 매직 같은 존재.
저는 매직 같은 존재래요. 너무 잠이 안 깨네요.
무슨 소리야? <laughs>
이따가
왜?
샌드위치 잔뜩 사갈 거예요.
왜?
쟁여놓고 먹게요.
그거 다 썩어.
아니죠. 우리 엄마도 주고 아빠도 주고 우리 오빠도 주고 나도 먹고 한 나 세 개 먹고.
오. 본인 세계 되시네요.
전 세 개 먹고 다른 분들 하나씩 드리고.
아, 알겠습니다.
참 훈훈한 그림이 나올 것 같지 않나요? 아, 그리고 오늘 오늘 서른여덟? 서른여덟 분?
음.
서른여덟 분이 오신다고 들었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중이랑 뮤뱅 때보다 훨씬
응원 소리가 더 커지겠어요.
그죠? 아, 저희 팬들은, 아, 우리 팬들은 일당백이라서 최고예요.
쌍쌍맨.
최고예요.
알겠습니다. 본방 파이팅 하시고요.
본방 화이팅! 오! <laughs>
Love you, love you, love you.
아하. 저기 이렇게 대표님들 앉아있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대표님이세요.
대표, 대표 여기 앉아서 보시는 거예요?
되게 부끄러워하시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못하면, 못하면 큰일 나겠다. 대표님이 앉아 계셔서 저희 못하면은 큰일 나겠어요.
저희 실장님이시고요. 언니 빨리 찍어주세요. 저희 실장님이시고요.
실장님이 부득이한 관계로 화상을 입으셨어요. 화상 입으셨어요. 저 이제 곧 출동합니다. 아, 아니, 꼈어, 여기?
메롱 메롱.
아.
바이바이.
다녀오겠습니다. 나부터?
네?
네.
어, 우선 저는 원래 이제 컴백하면서 목표가 무대에서 즐기자였어요. 저희 이엑스아이디의 목표가. 근데 충분히 즐긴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앞으로의, 앞으로 남은 무대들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아, 그리고 팬분들, 아, 잠깐만. 내가 여기서 다 끊으면 안 돼. 너 넘길게요.
아, 그래. 자, 이거는 제가, 제가 말할 타이밍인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이제 금토일 이렇게 방송하면서 진짜 많이 느낀 게 우리 레고분들이 저희 응원법을 해주셨는데 진짜 기운이 많이 나거든요. 그거 너무 감동했고요. 저희 남은 방송도 함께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감동했어요. 짠!
대박!
네, 앞으로도 오늘 방송 돌았으니까 저희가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네. 어, 이게 하루하루가 다르게 좀 저희를 알아봐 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차이가 많이 나, 나도록 이제 커지는 것 같아서 많아지고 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이 기세를 몰아서 어, 제가 아까 조, 조금 이제 일 위 후보 공약 이런 것도 찍었거든요.
아, 그래요?
정화 씨가 샌드위치 정화가 샌드위치 쏘기.
아니,
인기가요 샌드위치를 정화 씨가 쏩니다.
아니요. 우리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우리 공방 오시면은 팬분들께 이제 샌드위치 사드리는 걸로.
쏩니다.
알겠습니다.
정화가 사고 저희 나눠드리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그럴 날이 꼭 왔으면 좋겠어요. 이번 위아래 활동하면서. 그래서 기대하면서 저희도 열심히 할 테니까 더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요.
뭐야?
네, 저희 모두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지금까지 이엑스아이디였습니다.
이엑스아이디 레고!
이엑스아이디
안녕!
대박.
끝!